자, 선미야, 바다야.
이게 바다라고?
응, 맞아.
모래사장밖에 없잖아. 바다가 없잖아.
그러게. 아쉽다. 우리 이제 다른 데로 가볼까? 잠깐만. 하, 선미가 많이 실망한 것 같던데 어떡하지? 선미에게 바다를 꼭 보여줘야 하는데 이런 간단한 것도 못하다니. 하늘이 누나 찾아가 볼까?
여보세요?
누나, 궁금한 게 있어.
뭔데?
바다를 보여주지 못해서 선미의 실망이 이만저만이 아니야.
너희 바다 보러 갔다 왔었니? 근데 바다를 못 봤다고? 왜?
몰라, 내가 그걸 어떻게 알겠어.
바보야, 밀물때를 맞춰서 갔어야지. 너 물때표 보는 방법조차 모르니? 자, 이리 와봐. 내가 알려줄게.
물때란 달과 해의 인력에 의해 보름을 주기로 되풀이되는 조석의 규칙적인 변화야. 물때는 음력으로 십오 일 주기로 사리와 조금 사이에 한물부터 열세 물까지 있어. 이 주기는 일반적으로 표의 좌측행을 보면 알 수 있지. 그리고 열을 보면 만조 시각과 간조 시각이 나와 있지? 만조는 물이 가득 차는 시간, 간조는 물이 가장 많이 빠지는 시간이야. 하루에 열두 시간 오십 분의 주기니까 매일 오십 분씩 늦어진다고 생각하면 돼. 아마 민성이 너는 가장 물이 많이 빠지는 간조 시각에 갔을 거야. 그러니까 바다를 못 봤겠지? 음력 십오 일과 삼십 일은 달과 해의 인력이 가장 세서 바닷물을 많이 끌어당겨 밀물과 썰물의 조차가 큰 사리때라고 얘기해. 그리고 음력 팔 일과 이십삼 일은 달과 해의 인력이 가장 약해서 바닷물을 적게 끌어당겨 밀물과 썰물의 조차가 가장 적은 조금때라고 하지. 사리물때와 조금물때는 사리와 조금 그 후 이, 삼 일 이후를 말하는데, 사리물때가 유속이 가장 빠르고 간만조차도 크게 나타나고, 조금물때는 유속도 느리고 간만조차도 적게 나타나게 돼.
해와 달의 인력이 해수면을 당기는 힘은 기조력이라고 부르는데, 기조력은 육물인 사리에 가장 세지만 실제 조류의 속도는 점점 가속이 붙어서 일곱물, 여덟물, 아홉물에서 가장 빨라. 그럼 이제 물때별로 밀물과 썰물의 격차를 말해볼게. 조금, 무시, 한물, 두물은 조금 물때, 이때 밀물과 썰물의 격차가 가장 적어. 세물, 네물, 다섯물은 사는 물때. 사리, 일곱물, 여덟물, 아홉물은 사리물때, 이때는 밀물과 썰물의 격차가 가장 커. 마지막으로 열물, 열한물, 열두물, 열세물은 죽는 물때야.
아니, 너 왜 그래? 미친 사람처럼.
아, 나 민성이랑 대천 다시 놀러 가기로 했어.
어, 저번에 바다 못 봤다고 실망했잖아.
아, 이번에 민성이가 누나한테 물대표 시간 잘 알아와가지고 한번 다시 가기로 했어.
아, 진짜? 바다 못 봤는지 왜 밀물과 썰물이 있는지 궁금하지 않니?
뭐야, 하나도 안 궁금해.
밀물과 썰물은 하루에 총 두 번씩 일어나는데 항상 다른 시간에 일어나. 달의 공전과 지구의 자전이 큰 이유인데 지구가 하루 동안 자전할 때 달은 십삼 도를 공전하지. 따라서 지구가 십삼 도를 더 돌아야만 이제 지구와 달의 위치가 처음이랑 같게 되는데 이때 지구가 십삼 도를 도는데 걸리는 시간이 약 오십 분인 거야. 여기 그림으로 설명해 줄게. 자, 여기 그림에서 보이는 것처럼 달, 사람 A, 북극이 나란히 서 있는 지점에서 A에서 오전 일곱 시에 만조가 나타났다고 가정하면 지구만 이십사 시간 자전했을 때 여기 보이는 것처럼 달과 사람 A는 처음과 같은 수직선상이 아니게 되는데 이건 지구가 자전할 때 달도 같이 지구 주위를 공전하기 때문이야. 즉, 처음 수직선에서 달이 십삼 도 더 앞서가는 거지. 따라서 달, 사람 A, 북극이 나란히 하기 위해서 지구가 십삼 도를 더 자전해야 되고 십삼 도를 자전하는 시간은 오십 분이 걸리므로 지점 A에서의 만조 시간은 오전 일곱 시 오십 분에 다시 만조가 나타난다고 할 수 있어. 또한 만조와 간조는 열두 시간 이십오 분을 기점으로 하루에 두 번씩 일어나는데 이 현상을 반일 주조라고 해. 지구의 적도면은 달의 공전 궤도와 약 이십팔 도 기울어져 있기 때문에 위도에 따라 만조와 간조가 일어나는 횟수가 달라지고 반일주조는 적도지역 바다에서 우세하게 일어나고 우리나라 서해와 동해는 하루에 두 차례 만조와 간조가 일어나지. 근데 왜 물이 들어오고 빠지는지 안 궁금해?
아, 안 궁금해.
자, 다시 그림으로 설명해 줄게. 왜 빠지냐면 이건 기조력과 상관이 있는 거야. 기조력은 흔히 달의 인력이라고만 알려져 있는데 사실은 정확한 내용이 아니야. 지구와 달은 서로 끌어당기는 힘인 만유인력이 작용하는 동시에 지구와 달의 공통질량을 중심으로 회전 운동을 하지. 곧 지구의 중심이 지구, 달의 공통 질량의 중심으로 공전을 하는 거야. 지구의 질량이 달의 질량보다 약 팔십 배나 크기 때문에 지구, 달의 질량의 중심은 두 천체의 중간 지점이 아닌 지구 내부의 한 점에 있어. 지구의 중심이 지구, 달 질량의 중심으로 공전을 하면 지구의 임의의 점 A, B, C, D도 공전을 해. 이때 원운동 바깥쪽을 향해 원심력이 작용하는데 각 점에서 원심력의 크기와 방향이 모두 같게 되지. 또 달의 인력이 작용하는데 크기와 방향이 원심력과는 다르게 서로 같지 않아. 달의 인력은 달에서 가까울수록 커지고 멀수록 작아지지. 그림의 각 A, B, C, D 지점에서는 달의 인력과 원심력을 동시에 받으므로 두 힘의 합력이 기조력이 돼. 즉, 기조력은 달의 인력이 아니라 달의 인력과 원심력의 합력이지. A, B 지점은 달에 가까워 달의 인력이 원심력보다 크기 때문에 기조력이 달 쪽으로 작동하여 해수가 달 쪽으로 끌려가고, C, D 지점은 원심력이 달이 인력보다 크기 때문에 기조력이 달의 반대쪽으로 작용하여 해수가 달 반대쪽으로 끌려가지. 이러한 원리에 의해서 고체인 지구는 기조력에 반응하여 크게 움직이지 않지만 유체인 바다는 움직임이 커. 근데 여기서 달의 질량보다 훨씬 큰 태양의 인력을 고려하지 않아도 되는 걸까? 라고 생각한다면 괜찮아. 실제 태양의 질량이 달의 질량보다 이천칠백만 배나 커서 태양의 인력이 달의 인력보다 훨씬 크지만 지구 태양 사이의 거리는 지구 달 사이의 거리보다 약 삼백구십 배나 멀어. 기조력은 거리 세제곱에 반비례하기 때문에 태양의 지구에 미치는 기조력은 달이 지구에 미치는 기조력에 비하여 약 사십육 퍼센트밖에 되지 않아. 따라서 지구에 작용하는 기조력은 달의 영향이 더 크다고 할 수 있어. 어때? 이해했지?
재수없어, 진짜.
야!
자, 선미야, 바다야.
와, 너무 예쁘다.
기다려봐. 해가 지면 더 멋있어질 거야.
어, 너무 기대돼.
기대해도 좋아. 다음번은 동해야.
맛있니?
네, 맛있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음.